안녕하십니까. 감사 스마일입니다. 사월 이일 화요일 아침 방송 즐겁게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한 줄 명언은 기회를 잡고 실수를 하라. 그것이 당신이 성장하는 방법이다. 고통은 용기를 키운다. 용감해지기 위해 실패해야 한다. 메리 테일러 무어. 네. 실수를 하고 고통을 받아야지만 어, 더 나은 삶이 된다. 그리고 또 당신이 성장하는 방법이다. 이 말씀에 또 부정을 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실수와 실패가 나쁜 것만은 아니다 라는 것을 감사스마일은 인생을 살아오면서 어, 경험했습니다. 물론 제 방송을 보시는 오십 대, 육십 대, 칠십 대 어, 애청자분들께서는 제 말에 공감을 하실 겁니다. 그런데 이십 대, 삼십 대에게는 이 이야기가 와닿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인생의 선배로서 이십, 삼십 대 분들께 감히 말씀을 드리면 일단 실수와 실패를 통해 가지고 어떤 교훈을 얻습니다. 그리고 또 용기를 얻게 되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아침에 이야기했던 것처럼 이 좋은 글처럼 어, 기회를 잡고 실수를 하고 그, 그, 그것이 당신이 성장하는 방법이고 또 고통은 또 용기를 키운다라는 이 이야기를 다시 한번 되새기면서 사월 둘째 날 행복하게 시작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어제 그 디엠씨 한강자이더헤리티지 계약 취소주택 경쟁률이 나왔습니다. 어, 예상, 예상대로 지금 들어왔는데 고양시 무주택자분들이 거의 사천팔백구십사 분께서 접수를 했습니다. 오천 명이 넘지는 않았는데 어떤 한편으로는 고양시의 무주택자분이 이렇게 적을까라는 생각도 있지만 어, 여러 가지의 또 상황 때문에 어, 디엠씨 한강자이더 헤리티지를 청약을 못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일단 디엠씨 한강자이더헤리티지, 어, 청약 도전하신 분들 중에 감사스마일 티비 애청자분 중에 꼭 당첨자가 나오기를 제가 다시 한번 오늘도 소망 드립니다. 네, 아침 저녁으로 날씨가 꽤 쌀쌀합니다. 그리고 이제 낮에는 또 덥고 그런데 어, 정말 기온차가 좀 심하기 때문에 개인별로 건강관리 잘 하시고 감기 걸리지 않도록 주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방송 드릴 주제는 불황에도 떨어지지 않을 아파트 잘 고르는 방법 열 가지에 관련해 가지고 한번 이야기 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다들 아시죠? 네. 구독과 좋아요는 감사스마일이 어, 사월에도 꾸준하게 방송을 하는데 큰 힘이 된다는 말씀 드리면서 제 방송이 조금 물린다는 이야기가 있어서 제가 마이크를 좀 앞쪽으로 빼고 이야기를 하는데 혹시라도 또 방송이 조금 어, 소리가 소음이 조금 듣기가 좀 거부가신 분들은 댓글란에 좀 말씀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일단 불황에도 떨어지지 않을 아파트 잘 고르는 방법 열 가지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그런데 제가 이제, 어, 감사스마일만의 그런 노하우, 또 저는 어떻게 아파트를 투자하는 방법까지, 어, 후반부에 좀 말씀을 드릴 건데, 감사스마일은 아파트 투자를, 어, 여러 번 했습니다. 최소 다섯 번 이상 했다라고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아파트를 보는 방법은 제가 또 운이 좋게 은평뉴타운에서 그 아파트를 배우는, 아파트를 보는 방법, 아파트를 투자하는 방법을 정말 잘 배워서 그런 여러 가지 그런 것들 때문에 지금까지도 이 아파트에 관련해 가지고는, 어, 제 자랑처럼 이야기 뭐 드릴 수도 있겠지만, 지나가다가 이 아파트의 형태만 보더라도 저게 판상형인지 타워형인지, 그리고 어떻게 구조가 되어 있는지, 쓰리베이인지 포베이인지 창문 개수로만 봐도 그게 구별이 됩니다. 그리고 평면도 아파트 그 쉽게 말해가지고 이런 아파트의 이런, 어, 이런 평면도하고 도면도만 보더라도 어디가 로얄동이고 로얄층인지, 그리고 조망이 어떻게 되는지를 뭐 호갱노노라든지 뭐 직방이라든지 그런 것들 들어보지 않아도, 들어가 보지 않아도 저는 그런 게 알 수가 있습니다. 그게 이제 십 년 이상의 그런, 어, 경험에 의해서 나온 거고요. 또 실제로 또 제가 투자를 했기 때문에 그런 노하우를 알 수 있었다는 말씀을 먼저 드리면서 일단 열 가지를 간단하게 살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아파트 단지 규모 층수가 클수록 좋다. 물론 뭐 대단지 세대가 물론 좋다라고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감사스마일은 오백 세대도 나쁘지 않습니다. 일단 여러 가지 이런 것들은, 어, 여러 가지 이제 개인만의 차이가 있겠지만 일단 세대수가 많으면 그만큼의 편의시설이라든지 또 관리비 부분이라든지 또 녹지 비율이 높아가지고 이런 부분들 때문에 기본적으로 대단지 아파트, 천 세대 이상 아파트를, 어, 우선적으로, 어, 선택을 하면 좋을 것 같고요. 두 번째로는 역세권 아파트. 감사스마일이 항상 강조하고 있는 이 역세권 아파트. 저는 역 일 킬로미터에도 투자를 해봤고 오백 미터에도 투자를 해봤고 뭐 삼십 미터에도 투자를 해봤는데 역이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어, 더 좋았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어, 더블 역세권이면 물론 더 좋고 트리플 역세권이면 더더욱 좋습니다. 그런데 더블 역세권, 트리플 역세권이면 비싸겠죠. 그런데 저는 역세권의 파급 효과는 어, 이십 년 전이나 십 년 전에 비해서 앞으로 더더욱 GTX-A가 개통함에 따라 가지고 이 역세권의 파급 효과는 파워, 파워와 역세권의 아파트의 그런 불패는 더더욱 이어질 것이다 라는 말씀을 강조해서 이야기 드리고, 세 번째로는 브랜드 파워가 좋은 곳. 이 브랜드 파워라는 거는 뭐 일군 아파트를 더더욱 선호한다는 거죠. 뭐 래미안이라든지 힐스테이트라든지 뭐 자이라든지 아이파크라든지 롯데캐슬이라든지 뭐 이편한이라든지 이런 일군 아파트를 더 선호하는 거는, 어, 기정, 어, 그 고정관념이라고 또 볼 수도 있겠지만, 일단 제가 또 보니까 일군 아파트가 여러 가지로, 어, 좋습니다. 그리고 같은 지역, 뭐 예를 들어서 같은 삼송을 비교를 하더라도, 어, 일단 브랜드, 일군 브랜드 아파트가 훨씬 더 비싸게 거래가 되고 있다라는 말씀 드리고요. 네 번째로는 조망권이 좋은 아파트. 어, 여기는 이제, 어, 뷰가 좋으니까 좋구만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저는 이 조망권에서 뭐 숲조망, 그 다음에 한강조망, 그리고 뭐 시티조망 여러 가지가 있는데, 많은 사람들이 선호하는 한강 조망의 그런 조망권은, 그리고 숲조망, 그리고 앞에 그 뷰가 뻥뷰라고 하죠. 막혀 있지 않은 그런 조망을 상당히 또 선호합니다. 다섯 번째는 녹지 공간이 큰 아파트, 가까이에 공원이 있어서 좋은, 뭐 둘레길이 근처에 있거나 근린공원이 있어서 뭐 이렇게 바로 아파트 단지 내에 또 껴있는 이런 녹지 공간이 풍부한 아파트도 또 선호도가 상당히 높고요. 어, 여섯 번째로는 주차 면적이 넓은 아파트. 최근에 이제 주차 대수가 또 이슈가 되고 있는데, 아마 이제 주차 면적도 이제 지금보다는 조금 더, 어, 완화, 그러니까 조금 더 강화돼서, 예전에는 뭐 일 점 오 대 일이면 이제 아파트를 이제 허가를 해줬는데, 아마 뭐 두 대까지는 안 되더라도 일, 일 퍼센트대 일 점 칠팔 대 일, 뭐 일 점 구 대 일 이렇게 해가지고 주차 면적을 갖다가 세대당 한 두 대 정도까지 아마 넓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최근에 그 지하 주차장이 없는 아파트들 같은 경우는 이중 주차, 삼중 주차 때문에 상당히, 어, 그런 뭐 주민들 간에도 이런 마찰이 있는데, 어, 주차 면적이 넓은 아파트, 어떤 아파트 같은 경우는 주차 세대가, 세대 두 대까지도 무료 주차를 관리비에 부과를 하지 않는 아파트가 있는데, 보통은 한 대까지만 무료고 두 대부터는 관리비에 얼마 정도가 부과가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차 면적이 넓은 아파트도 한번 체크를 하면 좋을 것 같다는 말씀 드리고요. 일곱 번째로는 유명 학원 갖춘 지역. 어, 앞으로 뭐, 어, 저, 저출산 때문에라도 이제 뭐 여러 가지로 이제 학원이 뭐 죽겠, 뭐 학원이 많이 없어질 것이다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어, 또 이런 자녀 교육만큼은 자녀 한 명이, 한 명이 됐든 두 명이 됐든 간에 부모 입장에서 최대한 뒷받침을 하고 싶은 마음이 있기 때문에 유명 학원 갖춘 지역도, 어, 아파트에 또 선호도에 잘 고르는 방법에 또 들어갑니다. 여덟 번째로는 주변에 오염과 혐오시설이 없는 곳. 통상 요즘에 짓는 아파트들은 이런 혐오시설이 많지 않는데 간혹가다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여기 이게 뭐 아파트 가격에 큰 영향을 갖다 끼치는 건 아니지만 어찌됐든 간에 이런 것들이 옆에 있으면 또 좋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도 참고하셔서 선택하실 때 고르시면 좋을 것 같다는 말씀 드리고요. 아홉 번째로는, 어, 감사스마일이 주목하고 있는 아홉 번째, 전세가가 비싸고 잘 나가는 지역. 그러니까 전세가가 비싸다는 거는 지금 현재의 가치가 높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비싸면서 잘 나가야 됩니다. 비싸기만 하고, 어, 수요가 없으면 안 된다. 그런데 이제 앞으로 전세 가격이 이제 현재 가치가 높다고 하면 이제 매매 그 가격 보았을 때 미래 가치 또한 시간이 지나면, 어, 그 현재 가치가 미래 가치로 또 변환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갭 투자를 하시는 분들도 전세 가격이, 어, 높은 곳, 비싼 곳, 그러, 그러면서 현재 가치가 충분히 반영된 것이기 때문에 이 년 후, 사 년 후를 봤을 때, 아, 이곳이 미래 가치가 있는 곳인지까지도 아울러서 같이 본다라고 하면 좋을 것 같다는 말씀 드립니다. 감사스마일이 어제도 이야기 드렸지만 그 전세가 비싸고 잘 나가는 지역, 앞으로 이제 GTX-A 노선 역세권을 주목하시면 좋을 것 같고, GTX-A 노선으로 환승하는 지역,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삼 호선이 됐든 뭐 육 호선이 됐든 예를 들어서 뭐 여러 가지 지하철 노선에서 지티엑스-A가 환승이 잘 되는 그런 역세권을 또 주목하면 좋을 것 같다는 말씀 드리고요. 열 번째입니다. 비싸더라도 인기 지역, 로얄동, 로얄층. 어, 이게 정말 어, 항상 사람들이 생각을 했을 때 내가 어떻게든 아파트를 좀 싸게 살려고 생각을 하시는데, 비싸더라도 인기 지역이라든지 로얄동, 로얄층을 갖다가 꼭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오를 때는 많이 오르고요. 내릴 때는 적게 내립니다. 같은 단지라고 판단했을 때도 로얄동, 로얄층으로 꼭, 어, 매수를 하셨으면 좋겠다는 말씀 드리고, 이거는 왜 그러냐면 우리가 이제 매수할 때만 생각을 하는데 우리는 매도할 때를 반드시 염두에 두어야지만, 어, 이런 아파트 투자를 할 때, 어, 손해가 없고 더 큰 성공을 갖다가 얻을 수 있다는 말씀을 감사스마일이 이야기 드립니다. 잠시만요. 집을 고를 때, 아파트를 고를 때 제가 이 다섯 가지 이상을 갖다가 만약에 열 가지 제가 이거 말씀드렸잖아요. 아파트 단지라든지 브랜드 파워라든지 주차 면적이라든지 유명 학원이라든지 비싸다는 인기 지역이 로얄동 로얄층이라든지 이런 다섯 개 이상인데, 저는 다섯 가지 이상이 갖춰지는 아파트만 고른다고 하더라도, 어, 실패는 없을 것이라는 생각을 갖고 있고, 최소한 여덟 가지 정도만 갖춰진다고 하면 안성맞춤이 될 텐데, 여섯 가지에서 일곱 가지만 되더라도 다섯 가지만 넘어가더라도 충분히 좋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선택하는, 제가 생각하는 감사스마일이 생각하는 아파트 선택 기준 세 가지는 역세권, 일자리, 이 교통입니다. 어, 뭐 세 가지만 이야기하면 조금 좀 그러니까 조금 더 확대해가지고 여섯 가지까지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저는 지금까지 아파트 투자를 하면서 제가 성공만 한 게 아닙니다. 실패도 했고, 제가 어, 선택했던 아파트가 입주 때 마이너스 피도 경험을 해봤고, 또 실제적으로 지금 아파트를 갖다 소유하면서도 보유하면서도 어, 역세권과 비역세권의 그런 가격의 상승이 다르다는 걸 제가 느끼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역세권은 반드시 갖춰져야 된다. 오백 미터, 삼백 미터, 백 미터 가까우면 가까울수록 좋다. 그리고 이왕이면 이 호선, 뭐 삼 호선, 예를 들어서 뭐 구 호선, 신분당선 이러면 더더욱 좋겠죠. 네. 그리고 일자리가, 일자리가 늘어나는 지역, 경기 남부에 있는 뭐 용인이라든지 동탄이라든지 수원 같은 경우에는, 평택이라는 이런 곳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 일자리가 계속 늘어날 곳이기 때문에 또 선택을 할 때 이런 것들도 주목하시면 좋고요. 또 현재 가치도 물론 중요하지만, 현재 제가 생각했을 때 현재 가치도 물론 중요하지만 일 년, 이 년 후에 미래가치가 더 좋아질 곳을 갖다가 주목하시고 미리 남들이 관심받지 않았을 때 투자를 하면 더 좋겠다. 그리고 네 번째로는 판상형 포베이, 뭐 타워형 구조가 좋다라고 또 이야기하신 분들 있는데 어찌됐든 간에 저는 무조건 저는 판상형입니다. 판상형 포베이고요. 우선순위 남향, 남동향, 남서향. 제가, 어, 남향도 살아보고 남동향도 살아보고 남서향도 거주해 보니까 일단은 남향이 가장 좋았다. 그래서 이왕이면 남향 아파트로, 어, 판상형 포베이로 타워형 구조로 해가지고 들어가지 마시고 판상형으로 들어가셨으면 좋겠다. 이거는 제가 생각하는 아파트 선택 기준입니다. 그러니까 감사 스마일이 선택하는 기준 세 가지와 여섯 가지를 지금 말씀드리는 거니까 제 생각대로 안 하셔도 되는데 제 생각대로 하시는 분들은 분명히 실패는 없다는 말씀 드립니다. 그리고 이 교통확충 예정지역 GTX-A 노선, 뭐 지금 수서와 성남, 구성, 동탄역을 많은 사람들이 주목하고 있지만 저는 이제 서울 운정 구간의 이 GTX-A 노선을 주목하시면 좋은 일이 있을 것이다 말씀드리고요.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고 비싼 대장 아파트 일 등이 아니면 저는 이 등으로 가도 된다. 일 등이 오른다고 해가지고 일 등만 오르는 게 아니라 이 등도 올라갑니다. 그러나 일 등, 이 등, 삼 등, 사 등을 놓고 봤을 때는 되도록이면 사 등은 피하시라는 말씀 드립니다. 그거는 제가, 어, 매도도 해보고 매수도 해보고 예를 들어서 이제 여러 가지로 이제 이런 것들을 투자를 해보면서 일, 일 등만 물론 가장 많이 오르고 매도할 때도 좋긴 하지만 일 등이 아니면 차선책으로 이 등으로 하시고요. 또 내가 좋아하는 아파트를 하지 마시고 많은 사람들, 대다수가 좋아하는 아파트로 대장 아파트를 선택하시면 좋다는 말씀을 또 강조해서 이야기 드립니다. 그리고 고양시 덕양구는 지금보다 무조건 좋아집니다. 지금보다, 그러니까 지금의 뭐 육억대, 칠억대, 팔억대 아파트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뭐, 뭐 좀 비싼 데는 킨텍스 같은 경우는 십이억대가 있는데, 어, 지축 같은 경우도 십억대가 있습니다. 그런데, 어, 덕은은 십일억대가 있고, 그런데 지금 가격보다 내려갈 일은 없다. 그러니까 지금보다 무조건 좋아진다는 이야기, 제 말씀 안 들으셔도 됩니다. 믿지 않으셔도 되는데 시간이 지나시면 아시게 된다는 말씀 강조해서 이야기 드리고, 집을 고를 때, 특히 아파트를 고를 때 다섯 가지 이상 반드시 골라서 이 방금 전에 제가 열 가지 이야기 드렸던 것들 꼭 확인하시고, 제가 이 블로그 글도 제가 링크를 걸어 드릴 테니까 꼭 참고하셔가지고 제 방송 보시고 한 번 더 공부하셨으면 좋을 것 같다는 말씀 드립니다. 잠시만요. 그리고 감사스마일이 이제 개인 광고 좀 하겠습니다. 네. 어, 제가 작년부터 이제 그 멤버십 영상을 갖다가 업로드를 했는데, 이제 올해부터는 본격적으로 멤버십 회원 대상으로 해가지고, 어, 매주 토요일에 제가 이제 뭐 토요일에 일정이 있으면 그 전에 또 제가 멤버십 영상을 올려드립니다.
하락장인 지금 부동산 투자를 해야 하는 이유, 제가 이십사 년 일월 첫째 주에 지금 이야기를 했었고요. 역세권 아파트에 내 집 마련하시라는 말씀, 중산층이 되기 위한 이, 삼, 사 전략, 그 다음에 부동산 투자 입지 보는 방법, 서울 수도권 아파트 바닥 지나고 있다. 경제적 자유 꼭 이루라. 부동산 이슈 정리 봄이 옵니다. 부동산 투자 잘하고 싶으시면 노후 준비 무조건 내 집 한 채. 지금 부동산 시장 거래량 증가하고 있다. 이천이십사 년은 고양시를 무조건 주목해라. 그 다음에 지난주에 서울 아파트 가격 반등, 다음은 고양시다라는 회원 전용 동영상을 갖다 제가 매주 올려드리고 있는데, 제가 멤버십 회원 가입하시게 되시면 어 이제 비용이 다들 궁금해 하실 거잖아요. 네. 이 채널에 가입하시게 되면 사천구백구십 원입니다. 어, 오천 원 정도로 어, 감사스마일 티비 찐팬이 되실 수가 있고요. 또 제가 어, 어, 가입되어 있으신 분들께 혜택은 새 동영상 우선 시청권이라든지 회원 언급이라든지 이런 것들 댓글을 우선적으로 달기라든지 찐팬분들에게 부동산 상담 예약 시 우선권 드립니다라고 제가 이야기를 했는데, 우선권이 아니라 어, 정말 언제든 전화 상담이든 방문 상담이든 이런 부동산 관련해 가지고 제가 어, 상담을 갖다 해드립니다. 무료로 해드립니다. 무료로. 그렇기 때문에 감사스마일 티비 찐팬이 되어주시면, 엄밀히 따지게 되면 어, 감사스마일을, 감사스마일을 통해서 어, 회원님들의, 그 다음에 감사스마일 티비 찐팬분들의 그런 부동산 투자를 함에 있어서, 그리고 본인이 투자를 갖다가 잘했는지 못했는지 검증도 하실 수 있으면서 여러 가지로 많은 것들을 얻을 수 있다라는 이 이야기를 좀 드립니다. 제가 이 이야기를 갖다가 어, 광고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좀 망설였는데, 일단 지금 현재 지금 찐팬 회원분들이 열한 분이 있습니다. 열한 분. 그런데 어, 백 분이 넘어가는 것도 제가 원치 않고, 일단은 지금 소수 정예로 해서 가는데, 기본적으로 한 오십 명 정도만 그래도 있어주면 제가 이분들의 그런 자산이라든지 또 이분들의 또, 어, 예를 들어서 아파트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제가 지금 방송에서 이야기 드렸던 이 불황에도 떨어지지 않을 아파트라든지 또 더 중요한, 어, 제가 방송에다가 다 이야기하지 못하는 부분들까지도 제가 디테일한 부분까지도, 어, 어떤 순간에 본인들이 어려울 때 제가 상담을 해드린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물론 회원수가 백 명이 넘어가고 천 명이 넘어간다라고 하면, 어, 이렇게 못 해드리겠지만 지금, 어, 열한 분이 있다 보니까, 어, 제가 이런 말씀 드려도 많이 가입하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한 달에 오천 원이고요. 사천구백구십 원, 오천 원을 갖다 투자해서 나의 부라든지 나의 그런 부동산 투자의 그런 것들을 방향성을 갖다가 넓혀 가시라는 말씀 드리고, 또 제 찐팬분들 중에, 어, 저를 통해서 또 저의 그런 인사이트를 받고 또 실제적으로 투자를 갖다 행하신 분들도 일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제가 방송에다가 노골적으로 이야기는 하지 않지만 어, 저를 만나서 어, 많은 사람들이 부자가 됐고 내 집 마련을 했다는 말씀을 강조해서 이야기 드리면서, 감사스마일이 어, 실제로 투자도 안 해보고 부동산 중개만 하고 제가 방송을 하는 게 아니다. 실전 투자자이면서 또 공인중개사 현장에 있으면서 어, 또 여러 가지 이런 것들을 보면서 한 십사 년 전부터 부동산 현장에 몸을 담았기 때문에 어떤 누구보다 부동산 시장에 대해서 잘 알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혹시라도 능력이 되시고 감사스마일을 통해 가지고 어, 부동산 쪽으로 해서 어, 재테크를 잘 하고 싶으신 분들은 어, 회원 감사스마일 찐팬으로 가입하시면 앞으로 더 좋은 그런 어, 부동산의 그런 인사이트를 얻을 수 있다라는 말씀을 끝으로 드리면서 오늘 방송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스마일은 아침에 제가 좋은 글에서 이야기 드렸던 것처럼 어, 제가 성공만 한 게 아닙니다. 제가 부동산을 해오면서 투자를 해오면서 실패도 했었고요. 또 여러 가지로 다양한 경험을 통해 가지고 지금 감사스마일이 있었다라고 자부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감사스마일 티비를 애청하신 분들만이라도 지금 뭐 예를 들어서 실패를 했거나 어떤 내가 행하, 행하고자 하는 일들이 잘 안 된다고 하더라도 결코 포기하거나 낙심하지 마시고 다시 도전하시라는 말씀 드리면서, 오늘 어, 제 어, 한강자이더헤리티지 어, 청약에 도전하셨던 분들 중에 감사스마일 티비 애청자분 중에 꼭 당첨자가 나오시기를 끝으로 다시 한번 이야기 드리면서 오늘 방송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 가득하시고 건강한 하루 되십시오. 고맙습니다.